우리 세계를 품은 기도, 우리 독일에서 지금 사역하고 계시는 우리 신승철 정숙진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신승철 선교사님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1월에 Bring Up 시드니 포럼 은혜 가운데 마쳐졌고요. 또 12월에 시국에서 Acts School 있었습니다. 계속적으로 포럼에 참여한 모든 분들과 또 Acts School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가족을 위한 기도 제목 올려드리겠습니다. 비자 연장 및 재정이 속히 해결되기를, 지금 현재 서류 하나가 미비해서 아직 12월 말일까지 비자 저희들이 마감일인데 하나를 제출하지 못한 가운데 있습니다. 비자 연장 및 또 그에 따른 재정이 해결될 수 있도록, 여기에 최저임금이 올라서 저희들이 DM계에 월급이 또 인상이 되어서 또 저희들의 공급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집필 중에 있는 서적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또 말씀 사역 가운데 영적인 깨달음이 있도록, 또 저와 조이가 지금 독일어 공부 중에 있는데 독일어 학업에 진보가 있도록, 조이에게 세밀하신 인도하심과 만남의 축복을 주시도록, 동아 계절학기 공부 중에 있는데 학업 잘 할 수 있도록, 동선이 군대 어학병 신청을 놓고 또 대기하고 있습니다. 군대 배정 잘 되도록, 조한이 흉막염이 11월 초부터 시작해서 지금 두 달째 계속 되고 있는데 아직 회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걸을 때마다 숨이 차고 가슴이 조이고 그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흉막염이 속히 회복되어서 일상생활을 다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독일에서 사역하고 계신 우리 신승철 정숙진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우리 조한이가 아프다고 하는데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 시간 우리 또 함께 기도하신 후에 우리 김경숙 권사님께서 마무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